저 화합의 삼 대 요소는 양보, 소통, 박애. 그러면 이거는 화합의 삼 대 요소야. 그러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돌아갈 때 자식 보고 야, 너희가 화합해라. 형제지간에 화목하게 잘 지내라. 이거야. 그러면 동생한테 양보해야 되겠지. 그래 안 그래요? 소통. 형제간에 소통해야 되겠지. 없는 사람, 가난한 사람한테 아버지가 준 유산 가난한 사람한테 좀 갖다 주면 아버지가 돌아가서 좋은 데로 가잖아. 그래 안 그래? 근데 형제들이 싹 다 가져가 버려. 그래 아버지 어머니가 남겨놓은 재산을 형제가 싹 가져가면 그게 다 잘한 건가? 아버지 어머니가 간 노잣돈은 자식들이 가져간 건 아버지 어머니의 노잣돈이 돼야 안 돼? 안 돼요. 일전도. 그 아버지 어머니가 남긴 유산에 적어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가지고 고아원이나 없는 사람한테 갖다 주면은 아버지 어머니가 좋은 데로 가고서 안 가고서? 아버지 어머니가 그동안 죄진 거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그거를 자식이 그 대신 아버지가 남긴 돈을 가지고 그걸 베풀어 줘. 그럼 아버지가 그 죄가 좀 사해지지 않을까? 자식 교육 잘 시킨 탓으로 좋은데 좋은 곳으로 갈 수가 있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런데 그냥 아버지 어머니 재산은 요만큼도 남 안 주고 형제가 싹 논아가죠. 그러면서 뭐라 하지? 우리는 안 싸우고 잘 나눴었다 이래. <laughs> 잘한 겁니까? 진짜 잘한 것은 아버지 어머니 초등학교 다닌데 아버지 어머니가 다닌 중학교에 일부 갖다 줘야 돼. 이거 돈 없는 학생들 공부하는데 우리 아버지 이름으로 장학금 좀 주세요. 어? 그래 이게 얼마예요? 일억입니다. 우리 아버지가 재산을 많이 못 남겼지만 우리 아버지 장학금을 하나 만들어주세요. 이 중학교에. 어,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 이름을 남길 수가 있는데 그거를 형제끼리 싹 논았으면 그걸로 끝이야. 잘한 겁니까? 잘한 겁니까? 아니죠. 예, 그러니까 화합, 융합, 그죠? 통합, 이거 삼 대 요소가 다 있어. 그리고 이거 하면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